줘야지 아빠. 어.
<laughs> 아이, 덴마크 여기 여기 있잖아요.
어, 덴마크에서 제일 맛있는 요거트는
어? 이거 사과 맛이 진짜.
무슨 맛? 사과 맛. 딩동댕.
또?
독일 있어, 독일?
아, 독일? 비싸.
독일 맥주 중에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는?
어? 술이지.
<laughs> 딩동댕.
웃기게 해줘. 또 포르투갈?
어, 포르투갈.
포르투갈 엉덩이.
어. 포르투갈 땅끝마을 이름은?
응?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왜 몰라? 호미곶.
No.
아니야?
곰.
곰. 딩동댕.
응. 아니 곰, 곰, 곰.
곰.
어. 응. 아빠, 나머지 몰라? 튀니지.
음, 튀니지 줘봐.
카메룬.
어, 튀니지.
아빠 이건 아까 뭐라고 했어 엄마가?
몰라.
스리랑카?
스리랑카 아니야.
튀니지에서 제일
제일
제일 뜨거운 달, 그 기온이 높은 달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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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도.
칠십 도.
어.
엄청 뜨겁다.
아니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어. 뜨겁지?
음, 카메룬 줘봐, 카메룬.
카메룬? 카메룬?
음.
<laughs>
카메룬의 연간 강수량은?
당, 당연 똑똑한 사람은 나겠지.
<laughs> 딩동댕.
<laughs> 나?
여기 저 적어줘봐.
뭐?
어. 자, 어,
이거? 숫자 모양?
어.
숫자 모양 기억해요. 오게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어.
아이슬란드에서 어, 제일 넓은 강은
넓은 강. 응. 무한 이십관 아니 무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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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관.
무한백광?
어.
딩동댕.
아빠 또
저거 용, 용.
용? 용 있는 거?
어.
어떡해?
용나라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은
어? <laughs> 이거.
아, 이 용?
응.
어, 딩동댕.
마지막.
응, 마지막. 응.
이거 어떤 나라인지 태국이야.
아, 태국이야?
응.
태국에서 태국 아니야?
아니, 저 태국 아니다. 이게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그거 뭔지 모르겠다, 아빠도. 이 나라에서 제일 멋진 사람은
멋진다.
나?
아니다.
김깜짝 좋아. 딩동댕. 짝짝짝짝짝.